일 화 생일날.
일 화 어느 날 박잼민이라는 사 학년 잼민이가 있었다. 잼민이는 이번 생일날 선물을 리미티드 에디션 고라파덕과 여친을 갖고 싶었다. 하지만 생일 요정은
크, 여친은 개뿔. 과일 바구니나 줘야지.
다음날 박잼민은 자신의 침대 아래에 있는 선물을 봤는데
이게 뭐야? 이 선물 요정이? 이?
박잼민이는 너무 화가 나서 생일 요정 블로그에 민원을 넣었다.
여기 사람들, 생일 요정이 선물을 과일 바구니를 줬어요. 저는 리미티드 에디션 고라파덕과 여친을 빌었단 말이에요. 근데 과일 바구니를 줬어요.
사람들은 여친은 불가능하다고 말했어요. 하지만 거기에 여친은 절대 안 된다 해서 잼민이는 슬펐어요.
또르르. 하, 여친은 안 되나? 또르르. 그래도 super limited edition 고라파덕은 줄 수 있잖아! 응, 안 돼.
박잼민은 어쩔 수 없이 집으로 갔다. 근데 너무 화가 나서 집을 불태우기로 한다.
아, 너무 화가 나네. 우리 집에 이게 어딨더라? 찾았다! 화염방사기!
그렇게 집을 불태운다.
크크, 사라져라.
이 녀석이 집을 불태우고 난리야! To be continue.
끝! 다음 화에 계속.
다음 화에 계속.